십이월 십오일 오천읍을 비롯한 남구 지역민의 복지 향상을 위한 다원복합센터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사업 착공식이 오천읍에서 개최됐습니다.
자, 우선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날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김병욱 국회의원, 김일만 포항시의회 부의장, 나주영 포항시 체육회장, 김진엽 도의원, 함정호, 임주희, 박칠용
조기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주민 공모를 통해 이어진 강원장 저는 의정을 안정적인 작업 전환을 통해
축하 말씀을 청해드리겠습니다.
시의원, 신광수 오천읍장, 지역단체장 및 지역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착공을 축하했습니다.
축하 말씀과 인사 말씀은요.
오는 이천이십오년 오월 준공을 목표로 하는 다원복합센터는 주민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용도의 생활 친화형 건축물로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여덟 개 레인 오십 미터 수영장, 청소년 문화의 집, 다함께 돌봄센터 등으로 구성된 생활 에스오씨 복합시설입니다. 이강덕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오랜 숙원 사업으로 추진되는 다원복합센터가 생활 밀착형 체육, 교육, 복지 공간으로 오천읍을 비롯한 남구 지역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기대한다라고 전했으며, 김진엽 도의원, 박칠용, 임주희 시의원의 인사말을 끝으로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오천은 저는 올 한 해는 정말 기분 좋습니다. 우리 저 일공원, 포은복수관, 또 경상북도에서 제일 큰 또 수영장을 또 만들어주신 우리 이강덕 시장님하고 우리 김병욱 국회의원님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한 두 개 정도 더 큰 것 좀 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저에게 도인으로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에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챔피언이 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길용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아마 탱크가 엠오유를 맺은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너무 오천 주민, 청림 주민, 제천 주민들한테 희망 고문을 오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오랫동안 고생한 만큼 이렇게 기공식을 하니까 굉장히 기쁘고요. 저희들도 아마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준공이 되니까 그때까지 세심하게 주민들의 뜻을 살펴서 잘 살펴서 명품, 어, 다원복합센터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주희 시의원입니다. 아, 이 다원복합이 우리 오천 시민, 포항 시민이 함께 다 원하는 시설이 될 수 있도록 어, 저희들도 지역구 시의원 도의원님하고 함께 잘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비 오는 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원복합센터 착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다 함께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